안녕하세요. 오늘은 여행 꿀팁을 알려드리러 온 블로거 C입니다. 제가 다다음 주면 이제 괌으로 여행을 떠나요. 그래서 제 여행 준비하다가 알게 된 사실을 여러분들께도 공유를 드립니다. 지금 에스케이티 텔레, 에스케이텔레콤 사용자시라면 괌과 사이판 도착 여행자들에게 한해서 괌 사이판 국내처럼이라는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는데, 이게 중요한 점이 무료라는 사실이에요. 원래는 돈을 일부 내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팔월 말까지만 괌 사이판 여행자들에게 한정으로 로밍을 무료로 진행을 해주고 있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 음, T월드 앱에서 가입을 신청할 수 있고요. 신청하고 나서 한 달 동안 무료로 이용을 할 수 있는 상품입니다. 원래는 괌 사이판 십 일 동안 데이터 로밍 무제한으로 사용하는 게 오천 원 상품이 있는데, 왼쪽에 있는 T 괌 사이판 국내처럼이라는 상품을 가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출발하기 전에 가입을 하셔도 되고 해외에 도착하셔서 가입을 진행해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바로 T 전화 바로라는 그 전화 서비스를 이용을 해서 전화를 해야지만 무료로 적용이 되고요. 데이터는 국내에서 가입된 요금제에 데이터 차감 없이 괌에서는 무제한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청소년 요금제라든지 알뜰폰 사용하시는 경우에는 이 서비스에 가입을 하실 수가 없고, 일반적으로 우리 무제한 데이터 국내에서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은 대부분 가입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문자, 에스엠에스와 엠엠에스 기본으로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가입을 해봤는데요. 아, 연락처가 고객센터 연락처도 있으니까 국내에서 전화 거실 분들은 공이 육삼사삼 구천 번으로 전화를 주시면 되고, 해외에서도 국가번호 팔이 붙여서 전화를 하시면, 어, 궁금한 점들을 물어볼 수 있습니다. 각종 이 요금제 부가 서비스와 관련된 그 가입과 그리고 유의사항, 요금 청구, 그리고 서비스 시작일, 변경 해지, 로밍 방법 등에 대해서는 앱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고요. 저는 이제 칠월 삼십일 오후 두 시 도착으로 괌에 떨어지게 되는데, 어, 이게 이십사 시간 한국 시간 기준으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저는 칠월 삼십일 한국 시간 기준으로는 열두 시 좀 여-, 여유 있게 두 시간 정도 여유 있게 잡아 놓았습니다. 한국과 괌은 한 시간 정도 차이가 나고요. 한국이 낮 열두 시였다고 하면 괌은 지금 한 시입니다. 그래서 한 시간 정도 더 빠르시다고 생각해 주시고 로밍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어, 가입은 아주 간단합니다. 삼십 초면 가입을 하실 수가 있고, 가입 다 되고 나서는 문자로도 가입한 내역들을 확인할 수 있도록 이렇게 문자가 날라옵니다.
그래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일일사 고객센터 전화해서 물어보셔도 될 것 같고요. 현지에 도착해서는 자동으로 로밍이 적용이 됩니다. 어, 하지만 이게 적용이 잘 안 됐다 했을 때는 핸드폰 한번 껐다가 켜주시면 될 것 같고, 그래도 안 된다 그러면 수동으로 이동통신망을 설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반 폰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 내용을 캡처해 두셨다가 참고하시면 되겠죠? 네, 그거 말고도 지금 현재 괌과 사이판 도착으로 여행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는 팔월 삼십일일까지 여러 가지 혜택들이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방금 살펴봤던 이 로밍 혜택 외에도 렌트카, 그리고 괌에 도착했을 때 받을 수 있는 웰컴 데스크의 기프트, 그리고 각종 맛집, 관광 명소, 무료 또는 할인 쿠폰을 받을 수가 있다고 해요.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택시 할인 받는 방법 등등에 대해서 조금 더 괌에 대한 꿀팁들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전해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즐거운 괌 사이판 여행 되시길 바랄게요. 오늘 정보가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